그런데 이제 지금 광주지검에서 수사받던 코인 사기 사건과 관련해서는 전관예우로 수사 무마를 하려고 했던 것이라고 보여지는데 그렇습니까?
지금 광주지검에서 수사받던 코인 도박 사건은 제가 수임해서 변호한 사실은 맞습니다. 그러나 이 사건은 수사 무마한 적이 없습니다. 수사 무마한 적이 없고 이건 정상적으로 제가 변론을 했고 이 부분과 관련해서 제가 그 당시 받았던 성공보수금, 이 성공보수금이 마치 위법하고 불법인 것처럼 일부 언론에 보도됐고 우리 강은미 후보께서도 그걸 글에 쓰고 그러셨는데 성공보수금이라는 것은 받을 수 있고, 예.
네, 일단 저기 정리를 좀 하시면 좋겠고요. 일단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언론을 보고 말씀드린 건데요. 저는 우리나라에 왜 이렇게 사기범이 많은지, 그리고 그 사기범 때문에 피눈물을 흘리는 사람이 많은지를 보면 저는 전관예우 법조 카르텔이 실은 우리 사회를 망가뜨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 것에 대해서 의심받고 있는 사람이 검찰개혁, 사법개혁 제대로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저는 광주 시민들이 의심을 눈초리로 바라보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 의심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?
첫째, 코인 도박 관련해서 제가 성공보수 그 부분은 명확히 말씀드리는데 우리가 성공보수에 약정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의뢰인이 주지 않았을 경우에 청구할 수 없다. 민사상 청구권이 인정되지 않는다는 취지지 그것이 위법하거나 불법하다는 취지가 아닙니다. 그걸 제가 정리해 드리고 싶고, 두 번째, 강은미 후보님께 말씀한 것처럼 우리 사회에 전관예우가 있으면 안 됩니다. 사법 카르텔이 되고 이것은 부패로 하기 맞습니다. 그러나 제가 고등검사장 출신에게서 당연히 저 사람이 맡은 사건은 전부 전관예우를 받았겠지, 이게 말씀한 것은 과도한 말씀입니다. 저 전관예우 받은 적 없습니다.
네, 일단 대부분은 그렇게 판단하고 있다는 거고요.
제가 들어보세요. 아니, 제가 들어보세요.
자, 다음 또 다른.